안녕하세요. 사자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경기 포천시 소흘읍 직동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광릉 수목원 근처입니다. 직동 저수지, 직동 낚시터가 근처에 있습니다. 광릉 수목원 라인 밀락 IC로 의정부 코스트코 등 대형마트와 병원까지 20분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. 그리고 서울 노원구 상계동까지 27분 거리이며 수도권 인프라 이용 가능한 포천 초입권입니다. 그럼 매물 주변부터 살펴볼까요? 자연이 둘러싸여 있으면서 제각기 독립적인 주택들이 보입니다. 매물 근처의 직동 저수지입니다. 의정부 코스트코 등 대형마트와 병원까지 20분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. 그리고 서울 노원구 상계동까지 27분 거리이며 수도권 인프라 이용 가능한 포천 초입권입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광릉 수목원 근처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위치적 포인트, 직동 저수지, 직동 낚시터가 근처에 있습니다. 구경을 하러 온 관광객도 많았고 낚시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럼 매물로 가는 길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
주택은 잔디마당이 있고 막힘없이 사방이 탁 트인 구조입니다. 뿐만 아니라 집 앞 산에서 내려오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. 지상 2층 구조이며 방향은 동남향입니다. 내부에는 방 2개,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. 난방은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현재 거주 중이기 때문에 내부는 촬영이 불가피했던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. 주차 공간은 법정 주차와 옥내에 한 대 주차가 가능한데요. 총 3대 정도 가능합니다. 반대편 방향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. 주택은 잔디마당이 있고 막힘없이 사방이 탁 트인 구조입니다. 뿐만 아니라 집 앞 산에서 내려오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. 지상 2층 구조이며 방향은 동남향입니다. 난방은 LPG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주차 공간은 법정 주차와 옥내에 한 대 주차가 가능한데요. 총 3대 정도 가능합니다. 다음은 지도로 주변 인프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매물 근처의 직동 저수지입니다. 그 옆에는 저수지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수목원과 펜션이 있습니다. 더 거슬러 올라가면 수목원 낚시터와 캠핑장들이 있습니다.
면적 안내하겠습니다. 면적은 주택 외 한 필지와 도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먼저 주택의 면적입니다. 건축 면적 65.92제곱미터, 약 20평. 연면적 98.93제곱미터, 약 30평입니다. 340제곱미터, 약 92평 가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총 194평입니다. 여기서 도로 지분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. 매매가는 6억입니다. 부동산 팔고 싶을 때, 사고 싶을 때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사자부동산으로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